요하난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묻습니다. 우리가 애굽으로 가야 될까요? 아니면 이곳에 머물러야 될까요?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해주겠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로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오늘 본문을 읽겠습니다. 시작. 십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아멘. 십 일 후에 말씀이 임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 십 일 동안이라는 기간을 주셔서 기다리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선에 대한 하나님의 처벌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갈 것을 마음에 결정하고 하나님께 물었었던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들의 기도응답을 기다리게 하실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내가 이미 마음의 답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묻는 그 위선을 하나님이 회개하길 원하신 것입니다. 내 생각, 내 계획, 내 뜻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묻는 그 위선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 앞에 그 죄를 토해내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서 기다림의 시간을 주신 것, 나를 돌아보면서 내 안에 위선과 죄악과 우상과 세상 사랑과 교만과 아집과 고집 등 하나님 앞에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은밀한 것들을 다 내어놓기를, 그것을 회개하고 자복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신 것입니다. 왜 내게 지금 여러 고난과 어려움과 연단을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왜 나를 기도하는 나를 기다리게 하실까? 내 안에 교만, 불순종, 은밀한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토해내며 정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지며 하나님 앞에서 정결해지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깊이 들여다봐야 돼요. 그 위 대장 내시경 할 때 그런 경우들이 발생하기도 하잖아요. 제대로 그 검사하는 사람이 깊이 제대로 검사를 해야 되는데 이게 깊이 제대로 안 해서 뒤늦게 암이 발견돼 가지고 큰 위기에 처한 그런 분들도 우리가 종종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깊이 봐야 돼요. 우리가 여러분 참 회개할 때도 참 표면적으로 할 때가 많아요. 그거 굉장히 여러분 사실 위험한 겁니다. 그러면 이 죄악의 암덩어리를 발견 못 하잖아요. 여러분, 깊이 깊이 우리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 앞길이 열릴 듯 안 열릴 듯 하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기다리게 하시는 거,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 저도 이제 아주 아주 오래전에 부교역자 때 하나님의 인도를 이제 구하면서 하나님의 뜻, 뜻만을 구하며 간절히 기도했어요. 정말 저는 이제 하나님의 어떤 이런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는 그냥 몇 시간이고 며칠이고 집중해서 정말 모든 것을 쏟아내며 모든 것을 걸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그 간절함 말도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하나님의 뜻만을 이제 구하면서 이제 기도하는데, 어, 하나님께서 이제 내가 생각지 못한 내 안에 깊은 곳에 있는 그 죄악을 끄집어내시는 거예요. 진짜 깊이 해양 심층수 깊이 있는 나도 몰랐던, 예, 나도 몰랐던 내 욕심들, 그를 발견하게 하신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전혀 그런 게 있는지 몰랐던 거예요. 그렇게 기도를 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뜻만을 구했는데, 근데 그게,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정말 몇 시간이고 몇 날이고, 예, 이렇게 하나님의 뜻만을 구하는데 그 안에는 내가 몰랐던, 전혀 알지 못했던 숨겨진 내 죄악, 숨겨진 내 욕망, 내 욕심, 인간적인 생각, 이런 것이 감춰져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깊이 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봐야 됩니다. 내 힘으로만 들여다보면은 발견을 못해요. 성령님이 조명하시도 내어드려야 돼요. 제가 세계적인 영적 거장의 책을 보는데, 이분은 전 세계에 정말 어, 큰, 큰 거장들에게 영향력 끼친 그런 분이세요. 중세시대의 분인데, 회개할 때 내 힘으로만 회개하려고 하지 말아라. 성령님이 나의 죄악을 발견하도록 내어드려라. 그렇죠. 우리가 발견하는 건 한정돼 있잖아요. 성령님은 우리를 조명하는 분이시잖아요. 성령의 조명을 받으면은 얼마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내 숨겨진 은밀한 죄악을 발견하고 충격을 받았고 그것을 깨닫고 회개하자, 나의 더러움을 제거하자 얼마 안 있어서 하나님이 저의 앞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 길을 막는 건 나예요. 내 은밀한 죄가 내 앞길을 막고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숨겨진 위선, 내 안에 교만함, 내 안에 사람의 영광을 칭찬을 바랬던 마음들, 내 안에 깊이 있는 세상에 대한 동경 등이 내 앞길을 막고 있었던 거예요. 축복을 막고 있었던 겁니다. 이걸 제거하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 어려워요. 은혜가 임하기 어렵습니다. 이게 사라져야 돼요. 성령 하나님이 들춰내시도록 나의 마음 깊은 곳까지 내어드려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께 충성 헌신하는 내 안에 깊은 숨은 동기까지 하나님 앞에서 검증받아야 됩니다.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과 영광을 나도 모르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것만큼 위험한 게 없어요. 이런 사람은 한 방에 훅 갈 수 있습니다. 왜? 자신 안의 교만을 모른 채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자신이 취하는 죄악을 계속 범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참 이게 위험한 건데 참 이걸 사람들이 이, 이걸 잘 못 벗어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어릴 때부터 더더욱 칭찬과 인정을 못 받은 사람은 이게 굶주려요. 여기에 목숨을 겁니다. 자신도 모르게. 자신은 아닌 것 같지만 그것을 즐기는 거예요. 그 중독이거든요, 중독. 근데 그걸 몰라요, 사람들은. 끊임없이 자신을 성찰해야 됩니다. 사람들은 무엇을 구하고 성취하고 얻고 앞으로 나아가는 데만 신경을 쓰는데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나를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속도를 멈추고 내 영혼의 상태, 내 내면의 동기, 주님을 향한 내 사랑의 진실성, 이런 것들을 바라봐야 돼요. 참 우리는 너무 빨리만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교인들이 이게 깊이가 없어요. 신앙의 깊이가 많이 떨어집니다. 잠시 멈춰서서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을 자주 가져야 돼요. 매일 가져야 돼요. 기도 가운데도 하나님 앞에 깊이 물어야 됩니다. 혹시 주님 여기에 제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제 죄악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요 자주 물어요. 그걸 간절히 묻고 정말 깊이 묻습니다. 주님, 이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욕심이 있는 건 아닌지요. 예. 얼마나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잘 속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 영혼, 내 마음, 내 삶을 내어드리고 잠잠히 그분의 임재 앞에서 나를 내어놓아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이 보여주신 나를 봐야 돼요. 사람들이 기대하는 나, 사람들이 인정하는 나, 사람들이 칭찬하는 나, 그런 나를 바라봐서 안 됩니다. 그런 나를 바라보는 것을 지금 당장 멈춰야 돼요. 사람들의 시선이 아닌 우리 유일하신 청중이신 유일한 청중자 하나님이 나를 바라본 시각으로 나를 바라봐야 됩니다. 오직 하나님이 나를 바라본 시선으로, 오직 하나님의 시각으로 나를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 임재 앞에 멈춰서서 하나님의 얼굴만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말씀 묵상도 우리는 우리 문제 해결, 나, 나, 나 얼마나 나에게 집중되는, 그러니까 믿음이, 믿음이 믿음이 아닌 거예요. 이 말씀까지도 내 문제 해결의 이, 이 수단으로 수단화하는 거예요. 말씀 묵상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거예요. 나를 통해 이루시고 싶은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을 만지시는 것을 느낄 때까지 하나님 앞에 내 영혼을 잠잠히 내어드려야 됩니다. 우리 현대교인들은 기도도 다 내 영광, 내 뜻, 내 문제 해결, 내 가족, 다 바운더리가 이렇게 넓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신앙이 깊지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나의 가정뿐만 아니라 교회와 민족과 열방과 주종과 선교사님들, 또 가난한 자들, 이 땅의 평화와 또 우리 교회 성도들과 아이들, 이런 자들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기 원하시잖아요. 근데 이 기도가 나와 내 가정 기도할 땐 간절해요. 근데 교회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그 기도 시간도 짧고 기도도 간절하지도 않고 이 모든 기도가 거의 다 내 중심인 거예요. 이게 어떻게 바른 신앙이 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보실 때 너무 안타까운 거죠. 기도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나와 내 가정과 이 민족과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말씀 묵상도 마찬가지예요. 내 중심이 아니라 나를 향한 우리 가정, 교회와 민족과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깊이 기도하셔야 됩니다. 내 할 말만 하고 일어나 버리는 그런 얕디얕은 수준의 믿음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깊이 기도하면서, 깊이 말씀 묵상하면서 내 영혼을, 내 마음을, 내 존재를 성령님이 어루만지도록 우리 자신을 내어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벌거벗은 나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성령님의 터치를 경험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환상 속에서 화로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인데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이 이사야, 이사야가 그 영광 앞에 자신의 죄인됨을 발견하며 절망에 빠진 그 절망을 경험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절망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내 죄악의 은밀한 것들을 통곡과 회개로 주 앞에 내어드려야 됩니다. 그렇게 새롭게 거듭, 거듭난 나로 하나님 앞에 나를 내어드릴 수 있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게 하셨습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게 하시고, 기다리며 기도하는 가운데 내가 몰랐던 내 생각, 내 뜻, 내 욕심, 내 야망을 성령님이 드러내 주시옵소서. 나의 회개는 너무나 얇습니다. 성령님 조명하여 주십시오. 깊이 깊이 내 안에 있는 숨겨진 이 모든 죄악을 끄집어내셔서 회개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셔서 주의 뜻을 보게 하여 주시고 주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며 주 앞에 나를 내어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이 새벽에 역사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